원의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. 원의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에는 어떤 성질이 있나요? 탐구학습 보면 오른쪽 그림에서 직선 에이티는 원의 접선, 각 비디에이는 비디에이 여기 각은 삼십오 도일 때의 다음 물음에 답하여 보자. 일 번, 이 번, 삼 번에 물음이 있어. 각 에이비디가 반원에 대한 원주각임을 이용하여 각 디에이비의 크기를 구하여 보자. 각 디에이비, 즉 이 각을 구하여 보자 라고 했거든. 그러면 반원에 대한 원주각은 구십 도가 되니까 요 각 B가 요 전체가 구십 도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요 각의 크기는 구십 도에서 삼십오 도를 빼는 거니까 오십오 도가 되는 거야. 일 번 문제는 오십오 도. 두 번째, 각 비에이티의 크기를 구하여 보자. 비에이티의 크기, 요 각의 크기를 구하라는 거야. 지금 이 각의 크기 여기. 그러면 우리 원의 반지름 오에이지, 원의 반지름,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과 접선은 또 역시 여기도 구십 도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여기도 구십 도가 되는 거를. 그러면 요 각이 오십오 도라고 구해놨으니까 구하고자 하는 비에이티는 구십에서 오십오를 빼면 되는 거지. 답은 삼십오 도가 되는 거야. 지금 요 여기 요 각이 삼십오 도가 돼. 그 다음 삼 번 각 비씨에이의 크기를 구하고 비씨에이의 크기를 구하고 각 비에이티의 크기와 비교하여 보자. 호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모두 같으므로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은 삼십오 도니까 너도 삼십오 도. 여기도 그래서 삼십오 도가 되는 거지. 그러면 비씨에이하고 비씨에이하고 비에이티는 둘 다 삼십오 도로 같게 되는 거지. 이렇게 원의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그 현이 만드는 원주각의 크기와 항상 같을까? 이걸 이제 계속 설명해 나가 볼 거야. 이렇게 제목을 외워주면 좋을 거야. 원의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. 자, 원주각의 성질을 이용하여 원의 접선과 그 접점을 지나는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그 각의 내부에 있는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항상 같은지 알아보자. 자, 알아보는 내용은 뒤에 있고 요 설명은 뒤에서 같이 얘기를 한번 해볼 거야. 먼저 각 비에이티가 직각인 경우, 여기서 비에이티라는 말은 원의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을 말하는 거야. 현이 이루는 각을 의미하는 거야. 원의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, 즉 이 현, 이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, 여기 얘가 구십 도일 때 각 비에이티가 구십 도일 때 현 에이비는 원호의 지름이므로 각 비씨에이, 비씨에이는 반원에 대한 원주각이다. 따라서 여기도 구십 도이므로 비에이티는 각 비씨에이와 같아. 원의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내부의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. 하나 얘기한 거야. 두 번째, 비에이티가, 각 비에이티가 예각인 경우 비에이, 비에이티 여기를 말하는 거지. 지금 여기가 예각인 경우 그림과 같이 지름 에이디와 현 씨디를 그으면 지름 에이디하고 현 씨디 이게 보조선을 긋는다는 거야. 그러면 일에 의하여 각 디에이티하고 디에이티 여기 구십 도 하고 여기 전체 구십 도는 같다라고 했어. 구십 도로. 또 각 디에이비는 디에이비, 디씨비는 호 디비에 대한 원주각이므로 역시 두 개가 같은 거야. 따라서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비에이티는 비에이티는 디에이티, 디에이티 즉 구십 도에서 디에이비를 빼는 거지. 구십 도에서 디에이비를 빼는 거고, 그 다음 구십 도에서 자 디에이티랑 크기가 같은 게 디씨에이라 그랬잖아. 디씨에이에서 너도 디씨비를 디씨비를 빼는데 디씨비는 디에이비랑 똑같다고 했으니까 디씨비 빼도 식이 같은 거지. 자, 여기서 이 전체에서 디씨비를 빼면 여기만 남는 거지. 그럼 결국은 색깔칠한 요 빨간 두 각이 같다라는 걸 증명한 거야. 결국은 또 뭐야? 원의 접선과 현이 그 접점을 지나는 현이야. 현이 이루는 각은 내부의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라는 거. 마지막 비에이티가 둔각인 경우, 여기 말하는 거지. 비에이티가 이렇게 둔각일 때야. 그림과 같이 지름 에이디와 현 씨디를 그으면, 지름 에이디, 현 씨디 보조선을 그으면 일에 의하여 각 디에이티는 디에이티는 여기 구십 도 보이지? 구십 도 여기는 디씨에이랑 같다. 구십 도로. 또 각 비에이디와 각 비에이비는 D, 각 비에이디하고 각 비씨디는 호 비디에 대한 원주각이므로 서로 같다라는 거야. 따라서 각 비에이티는 구십 도 디에이티 더하기 비에이디인데 우리가 여기서 디에이티하고 디씨에이 같다 그랬으니까 너 대신에 디씨에이 써주고 그 다음 비에이디랑 비씨디랑 같다 그랬으니까 이 자리에 너를 써줘도 되는 거지. 즉 얘는 구십 도 더하기 비씨디는 요 전체 각을 의미하는 거지. 따라서 비씨에이가 되는 거야. 결론은 비에이티하고 비씨에이하고 같다라는 거지. 접선, 자 여기 접선과 접점을 지나는 이 현이 이루는 요 각의 크기는 내부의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 이 각과 같다라는 거를 설명한 거야. 이상을 정리하면 원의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원의 접선과 그 접점, 요거 되게 중요해. 그 접점을 지나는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그 각의 내부에 있는 호. 자, 내부에 있는 호라는 말은 이 현과 요 접선 여기가 지나면 요 두 개 사이 내부에 있는 호는 이걸 의미하는 거야. 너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라는 거지. 따라서 각 비에이티는 비씨에이와 같다. 우리 얘도 생각할 수 있어. 얘는 접선이니까 여기 씨에이도 현이 되는 거지. 자, 그럼 요 각의 크기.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그 내부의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 하니까 요렇게 두 개도 같다라고 우리는 얘기할 수 있는 거야. 개념 확인을 다시 보면 직선 T 다시가 원호의 접선일 때 각의 크기 구하기. 자, 각 비에이티는 비에이티는 비씨에이이므로 육십오 도가 되는 거지. 그 다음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 각 씨에이티 다시 씨에이티 다시는 각 씨비에이이므로 여기는 오십오 도가 되는 거야. 한쪽만 하는 게 아니라 양쪽 다 할 수 있어야겠지. 문제 일 번. 다음 그림에서 직선 에이티가 원오의 접선일 때 각 X, 각 Y의 크기를 구하시오. 먼저 각 X는 자, 요각 여기 반원에 대한 원주각 각 B가 구십 도가 되는 거지. 각 B 구십 도면 그 X는 이 각 B하고 X랑 크기가 같으니까 각 X는 구십 도가 되는 거고, 각 Y는 접선과 현, 요 현이 이루는 각이 y니까 그 내부에 있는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라고 했으니까 그 원주각은 육십이 도가 되는 거야. 그다음 여기서 각 x하고 같은 각은 이 각이 되는 거지. 예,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, 내부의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. x가 되는 거지. 따라서 각 x는 오십일 도, 각 y는 이제 보면 되지. 각 y는 칠십 도가 되는 거야. 문제 이 번. 오른쪽 그림에서 직선 피에이가 원 오의 접선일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. 자, 이런 문제가 나오면 보조선 하나를 그어야 되는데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가지고 푸는 문제니까 비에이를 그어줄 거야. 비에이를 그어주면 지금 요 각하고 여기 각하고 크기가 같은 게 이 각이 되니까 여기도 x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여기 그 다음 각 A는 반원에 대한, 여기가 지름이니까 반원에 대한 원주각 여기는 구십 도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삼각형 씨에이피에서 삼각형 씨에이피에서 누구 더하기? X 플러스 구십 플러스 X 플러스 이십 도 한 개 백팔십이 되므로 X는 삼십오가 되는 거지. 따라서 각 X는 삼십오 도라고 써주면 되겠지. 생각 넓히기. 오른쪽 그림에서 직선 에이티는 원 오의 접선이다. 원 오의 반지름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이고 각 씨에이티는 육십 도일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여 보자. 그럼 먼저 여기도 반지름이니까 사 해서 씨비는 팔이 되는 거고, 여기가 육십 도면 이 호에 대한 원주각 여기가 육십 도. 그러면 여기는 지름에 대한 원주각 여기는 구십 도, 삼십 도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우리는 삼각비를 이용해서 에이비 길이와 에이씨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거지. 자, 에이비는 삼십 도에 대하여 높이가 되니까 사인값 이용해서 구하면 되겠지. 자, 사인 삼십은 비씨분의 에이비. 따라서 에이비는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곱하기 빗변 팔 하면 사가 되는 거고, 에이씨는 코사인 삼십 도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이분의 코사인 삼십 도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빗변 팔 하면 사 루트 삼이 나오는 거야. 따라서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사 루트 삼 하면 팔 루트 삼이 되는 거지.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일 번. 다음 그림에서 직선 에이티가 원 오의 접선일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. 각 X의 크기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라고 했으니까 각 X는 팔십이 도. 그 다음 요 각의 크기는 여기 접선과 현이 이루는 백십오 도는 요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라고 했으니까 각 X는 백십오 도가 되는 거지. 문제 이 번. 다음 그림에서 직선 에이티가, 에이티가 원 오의 접선일 때 각 X, 각 Y의 크기를 구하시오. 각 X는 요 각이랑 크기가 같으니까 팔십 도가 되고 팔십 도가 되는 거고, 각 Y는 백팔십에서 팔십 도 빼고 사십 도 빼는 거니까 각 Y는 육십 도가 되는 거야. 이 번. 여기는 지금 반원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여기는 구십 도가 되는 거지. 그럼 여기 Y가 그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내부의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각 X하고 각 Y는 같은데 몇 도에서 구십 도에서 오십팔 도를 빼면 되는 거지. 너는 삼십이 도가 되는 거야. 문제 삼 번. 오른쪽 그림에서 직선 에이티가 원 오의 접선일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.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사십팔 도가 어디냐면 여기가 되는 거지. 여기가 사십팔 도가 되므로 각 X는 호 에이씨에 대한 원주 중심각이 되니까 사십팔 도에 두 배를 하면 되겠지. 구십육 도. 문제 사 번. 오른쪽 그림에서 직선 피에이가 원 오의 접선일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. 여기도 역시 보조선을 그어야 되는 것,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을 가지고 우리가 할 거니까 보조선 에이씨를 그으면 각 씨에이비는 반원에 대한 원주각 여기가 몇 도냐면 구십 도가 되고, 그 다음 이 각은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여기가 이십육 도가 되는 거야. 따라서 전체각, 자, 삼각형 피에이비에서 피에이비에서 X 플러스 구십 플러스 이십육 플러스 이십육 한 개 백팔십이 되는 거지. 그러면 X는 백팔십에서 다 더한 후 빼면 삼십팔 도가 되는 거야. 답은 삼십팔 도. 문제 오 번. 오른쪽 그림에서 직선 에이티가 원 오의 접선일 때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. 자, 이 문제를 보니까 얘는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도 이용을 해야 되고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도 이용을 해야 되거든. 그럼 먼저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을 통하여 우리는 어디를 구할 수 있냐면 비에이디를 구할 수 있는 거야. 이가 자, 누구랑 같아? 칠십 도랑 같은 거지. 각 B, 아, 비디에이는 칠십 도와 같은 거야. 그 다음 두 번째는 우리 이 각을 구해야 X각을 구할 수 있거든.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이 각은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. 자, 내접사 외워야 되는 거니까 한 번 더 써보자. 내접사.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은 뭐였다? 두 쌍의 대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이다. 꼭 외우고 있어야겠지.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비에이디는 각 비에이디는 백팔십에서 백을 빼면 되니까 팔십 도가 되는 거야. 따라서 각 X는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백팔십 마이너스, 백팔십 도 마이너스 여기가 팔십 도였으니까 칠십 도 플러스 팔십 도를 하면 되겠지. 너는 그래서 삼십 도가 답이 되는 거야. 문제 육 번. 다음 그림에서 두 점 에이비는 원 오의 접점이고 호 에이씨 대 호 비씨는 일 대 이이다. 각 에이피비가 삼십육 도일 때 각 에이비씨의 크기를 구하시오. 먼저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의 근 접선은 그 접점까지의 거리가 같다. 피에이하고 피비의 길이가 같으므로 삼각형 피비에이는 이등변 삼각형이고 각 피에이비하고 각 피비에이가 같은 거지. 그럼 너는 이분의 백팔십 마이너스 삼십육 도를 하면 되는 거야. 답은 칠십이 도가 되지. 여기도 칠십이 도, 여기도 칠십이 도가 되는 거야. 그럼 먼저 각 P 요거를 해도 되고 둘 중에 아무 걸로나 해도 되는데 이때 각 피에이비랑 크기가 같은 각이 어디냐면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, 호, 내부의 호에 대한 원주각 요 각 C랑 크기가 같은 거지. 각 C하고 크기가 같으니까 각 C도 칠십이 도가 되는 거야. 이때에 두 번째 조건 뭐를 알려줬냐면 호 에이씨 대 비씨의 길이의 비가 일 대 이래. 자, 에이씨, 호의 길이의 비는 원주각의 크기의 비와 같다라고 했으니까 에이씨에 대한 원주각, 이게 바로 에이비씨, 각 에이비씨 일 대, 그 다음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 여기 씨에이비는 이가 되는 거지. 근데 여기서 각 C가 칠십이 도이므로 각 에이비씨 더하기 각 씨에이비, 씨에이비는 백팔십에서 칠십이 도를 빼면 되겠지. 백팔십 도 마이너스 각 C 하면 칠십이 도 하면 백팔 도가 되는 거고, 백팔을 가지고 일 대 이로 나눠준다라는 얘기거든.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각 에이비씨의 크기는 전체 백팔 도를 일 대 이로 나눠줬으니까 삼분의 일만큼 갖는 거지. 너는 그래서 답은 삼십육 도가 되는 거야.